툭 갖다 댔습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쫓아오는데 좌익수 미끄러지면서 잡지 못했어요. 삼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심우준의 이 타구 좌익수 쪽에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역전주자 그리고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경기를 뒤집는
한화 이글스, 극적인 역전승으로 한국 시리즈 반격의 서막을 열다. 팔 회 말 대폭발, 육 득점으로 LG 꺾고 첫승 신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다. 한국 시리즈 삼 차전에서 한화 이글스가 LG 트윈스를 상대로 펼친 경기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반전의 연속이었다. 이 연패의 늪에 빠져있던 한화가 홈팬들 앞에서 칠 대 삼 대역전승을 거두며 시리즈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한승을 따냈다. 경기 시작 전부터 한화 팬들의 기대와 불안이 교차했다. 앞서 치러진 일, 이 차전에서 한화는 엘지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시즌 내내 팀의 자랑이었던 투수진이 무너지면서 연이은 완패를 당했던 것이다. 특히 일 차전에서 선발 문동주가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조기 강판됐고 이 차전에서는 베테랑 류현진마저 삼 이닝 칠 실점이라는 충격적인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와야 했다. 폰세, 에이스의 품격을 보여주다. 이날 경기의 키맨은 단연 한화의 외국인 선발 투수 폰세였다. 정규 시즌에서 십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구, 이백오십이 탈삼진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사 관왕에 올랐던 그는 플레이오프에서 기복을 보였다. 일 차전에서 육 이닝 육 실점으로 흔들렸지만 오 차전에서는 오 이닝 일 실점, 무자책으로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던 터였다. 폰세는 이날 육 이닝 동안 구십육 개의 공을 던지며 이 실점 삼 피안타 사 사사구 육 탈삼진이라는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다. LG 타선을 상대로 정규 시즌 때 보였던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육보다 훨씬 뛰어난 투구를 펼쳤다. 특히 주요 장면에서 보여준 그의 침착함과 제구력은 팀 동료들에게 큰 힘이 됐다. 경기 초반, 폰세는 자신의 주특기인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적절히 섞어 사용하며 LG 타선을 교란했다. 비록 중반 이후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지만 위기 상황에서 삼진을 뽑아내는 능력은 여전히 건재했다. 그의 투구 하나하나에 대전 팬들은 환호성을 보냈고 이는 팀 전체의 사기를 북돋우는 계기가 됐다. 선취점의 주인공은 한화. 경기는 이 회 말부터 본격적으로 달아올랐다. 한화의 중견수 채은성이 선두타자로 나서 LG 선발 손주영의 공을 중견 방향으로 깔끔하게 쳐냈다.
안타로 출루한 채은성은 공격의 시발점이 됐다. 이어진 공격에서 이진영이 삼 루 땅볼을 쳤고 아쉽게도 채은성이 아웃됐지만 하주석이 다시 안타를 기록하며 득점 찬스를 이어갔다. 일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최재훈. 그는 손주영의 이 구째 시속 백이십이 킬로미터 커브를 정확히 포착했다. 방망이 끝에서 시원하게 터져나간 타구는 좌익수 방향으로 날아갔다. 엘지의 베테랑 좌익수 김현수가 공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약간 더듬는 사이 이 루에 있던 이진영이 홈을 향해 질주했다. 홈 심판의 세이프 사인과 함께 한화가 귀중한 선취점을 뽑아냈다. 대전구장은 순식간에 함성으로 가득 찼다. 이 연패로 침울했던 분위기가 단숨에 반전됐다. 한화 벤치도 활기를 되찾았고 선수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추가 득점을 노렸다. 그러나 이도윤의 타석에서 오지환의 고도의 수비 플레이가 나오며 이닝이 마무리됐다. 오지환은 의도적으로 공을 떨어뜨린 뒤 재빠르게 주자들을 처리하는 베테랑다운 판단력을 보여줬다. 불펜의 실수, 엘지의 추가 득점. 경기는 팽팽한 접전으로 이어졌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지 못하며 초반에 스코어가 유지됐다. 그러다 팔 회 초 다시 한번 경기의 흐름이 바뀌는 순간이 찾아왔다. 일 사 일, 삼 루 위기 상황에서 한화는 구원투수 김서현을 마운드에 올렸다. 엘지의 장타력을 자랑하는 오스틴 딘이 타석에 들어섰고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김서현은 신중하게 공을 던지며 투 스트라이크 원 볼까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다. 그러나 다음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김서현이 던진 공이 포수 뒤로 빠지는 폭투가 되고 말았다. 삼 루에서 기회를 엿보던 최원영이 재빠르게 홈으로 질주했고 한화 포수는 공을 잡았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다. 엘지가 삼 대 일로 리드를 이 점으로 벌렸다. 이 장면에서 한화 벤치의 표정은 어두워졌다. 불펜의 실수로 인한 실점은 팀 분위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었다. 관중석의 분위기도 무거워졌다. 많은 팬들이 또다시 패배를 예감하기 시작했다. 운명의 팔 회 말, 한화의 대폭발. 그러나 야구는 끝까지 봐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팔 회 말 한화의 공격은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다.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이자 한국 시리즈의 명장면 중 하나로 기억될 이닝이 시작됐다. 선두타자로 나선 김태연이 엘지 투수진을 흔들기 시작했다. 그는 정확한 타이밍으로 장타를 만들어내며 이 루타를 기록했다. 곧이어 손아섭이 안타를 추가하며 무사 일, 삼 루라는 절호의 찬스를 만들어냈다. 대전구장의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 엘지 감독은 리베라토를 투입했다. 첫 타자 송승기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분위기를 잡으려 했다. 하지만 야구의 신은 이날 한화 편이었다. 일 사 일, 삼 루에서 등판한 유영찬은 문현빈과의 대결에서 고전했다. 문현빈은 육 구째 포크볼에 방망이를 댔고 타구는 좌익수 앞으로 떨어졌다. 비록 빗맞은 타구였지만 결과는 적시타였다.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으며 한화는 이 대 삼으로 일 점 차로 추격했다.
이어진 노시환은 아쉽게 삼진을 당했지만 한화의 정신적 지주인 주장 채은성이 볼넷으로 출루하며 이 사 만루 상황을 만들어냈다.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한화 쪽으로 기울고 있었다. 황영묵의 밀어내기 볼넷, 극적인 동점. 이 사 만루에서 대타로 등장한 황영묵. 그는 침착하게 유영찬의 공을 지켜봤다. 유영찬은 압박감 속에서 제구가 흔들렸고 결국 네 번째 볼을 던지고 말았다. 밀어내기 볼넷이었다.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으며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이 됐다. 구장은 완전히 열광의 도가니가 됐다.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함성을 질렀고 한화 벤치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이 점 뒤진 상황에서 극적으로 동점을 만든 순간 모두가 승리를 확신하기 시작했다. 심우준의 결정타, 칠에서 삼 대 역전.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이 사 만루에서 타석에 들어선 심우준. 유영찬은 시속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졌지만 심우준은 이를 놓치지 않았다. 강하게 당겨친 타구는 삼 루수의 키를 넘어 외야로 향했다. 방망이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타구는 힘차게 날아갔다. 결과는 이 타점 이 루타. 만루에서 이 루 주자까지 돌아오며 한화는 단숨에 오 대 삼으로 역전에 성공했다. 구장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다. 선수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환호했고 팬들의 함성은 대전 시내까지 울려 퍼지는 듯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최재훈이 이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추가 적시타를 터뜨렸다. 우익수 앞으로 떨어진 안타로 이 점을 더 추가하며 한화는 칠 대 삼까지 리드를 벌렸다. 단 한 이닝에서 무려 육 득점을 폭발시킨 것이다. 김서현의 마무리, 승리의 완성. 구 회 초 마운드에 오른 김서현에게는 무거운 책임이 주어졌다. 팔 회 초 폭투로 실점을 허용했던 그였기에 이번 이닝은 자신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였다. 선두타자 문보경이 안타를 쳤고 엘지는 반격의 기회를 노렸다. 오지환의 땅볼 때 일 루 주자를 이 루에서 잡았지만 박동원을 몸에 맞는 공으로 내보내며 일 사 일, 이 루 위기를 맞았다. 그러나 김서현은 흔들리지 않았다. 문성주와의 대결에서 땅볼을 유도했고 내야수들의 정확한 수비로 병살타를 만들어냈다. 게임 세트. 한화 이글스가 한국 시리즈 첫 승을 거머쥔 순간이었다.